오늘은 레이크 루이스 인근의 파이프스톤 트레일로 스키 trip을 나갔습니다. 오전 열 시 조금 넘어 도착한 주차장에는 이미 앞서온 차들이 가득하네요. Trail 초반부터 오르막입니다. 눈 덮인 나무들 사이에 좁은 trail로 오르막과 내리막이 계속 이어지고요. 이곳 파이프스톤 트레일은 겨울 시즌 동안은 크로스 컨트리 스키 전용 trail로 운용됩니다. 주차장에서 시작되어 중간중간 빠지고 연결되는 trail이 있지만 약 십사 킬로미터 정도 원형으로 돌아오는 trail입니다. Lodgepole pine과 spruce 나무들이 빼곡한 숲속에 좁은 trail이 나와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최고 높은 지점까지는 약 이백 미터 정도를 올라가지만 그 과정 내내 오르막과 내리막이 반복되기에 실제 오르는 고도는 두 배 이상 됩니다.
네, thank you. Trail이 좁고 트랙이 하나만 만들어져 있기에 오르막을 오르는 사람이 내려오는 사람을 위해 트랙을 내어주고 양보합니다. 전체 trail의 중간 지점인 파이프스톤 리버에 도착해보니 누군가가 눈을 다져 멋진 의자를 만들어 놓았네요. 이제부터는 주차장까지 대체로 내리막입니다. 이곳 trail 중 가장 어려운 구간이기도 하지만 또한 신나는 구간이기도 하죠.
지나가요. 그랬더니 그랬더니 이거는 너무 재밌다. 아, 넘어졌어요. 저기 하는 거 나 찍히고 있을 거 아니야.
산중에 이름 없는 작은 호수도 지납니다. 다시금 이어지는 신나는 내리막을 내려오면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십사 킬로미터의 trail을 한 바퀴 돌고 점심 후에는 약 육 킬로미터 정도의 짧은 코스를 돌아 모두 약 이십 킬로미터를 타고 돌아왔습니다. 스키를 타며 보았던 멋진 경치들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로키하이커 채널이 웹사이트를 마련했습니다. 사진을 비롯해서 영상으로는 전해드리기가 어려운 것들이 있어서 항상 아쉬웠는데요. 그런 자료들을 좀 더 쉽게 전해드릴 공간으로 웹사이트를 마련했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가 있으니 꼭 방문해 봐 주세요. 캐나다 로키 공인 하이킹 가이드가 전해드리는 이야기들이 가득 찬 로키 하이커 채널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알람 설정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그럼 로키 하이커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